아니, 내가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해. 내가 말했잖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지금 너무 더워서 바지 좀 벗고 있어도 돼?
응.
우와.
아, 잠깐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왜요?
자연스러운데?
아, 뭐가 더워 지금? 돈컴퍼니.
좆대꾸알?
부탁해요!
누구나 받는 정부지원금 128만 원.
다올넷!
이런 사연이에요.
아,
자, 그럼 초록이 형한테 좀 질문 좀 드릴게요.
난 이게
혼전순결이 뭐죠?
결혼을 아직 안 한 거, 약속만 잡아놓고 안 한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혼전 순결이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야씨.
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성 전문가로서 영어로 말하면 no married, no sex.
아.
와우!
와! 내가 원하는 답변이 이거였거든요.
예.
구성희 씨가 있으면 구동이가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야.
야, 다 모두 혹시 혼전순결 혹시 있으신지 중에서?
존중은 하는데 저는 아니에요.
네. 아, 아니시다.
네.
저는 혼전 순결입니다.
오.
결혼하셨잖아요. 혼전순결이세요?
예.
아,
혼후순결이라고.
아.
혼후순결이요?
아, 제가 단어를 좀 착각했습니다.
아.
<laughs> 네.
근데 저는 혼전순결에 대해서 반대해요. 왜냐면 혼전순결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랑이 깊어지는 건 아닙니다요.
저도 혼전순결은 결혼하는 입장에서 조금 반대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들어요.
양규 씨는 연애를 10년 넘게 했잖아요.
네. 맞아요.
혼전 순결이 이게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래 하셨네.
사실 뭐 안 되죠. 한 1년 만에 깨지긴 했어요. 그런 게도.
오, 그래도 올해 혼전 순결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는 또 예, 순수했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진짜요? 아,
음,
혼전순결을 결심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저는 듣기로만 들어봤는데 종교적인 이유도 있다고
어,
종교적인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독실한 진짜 크리스천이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 맞아.
진짜로.
그 있어. 10년 동안 교회 다닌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하던데.
네. 그분 소식까지 아시는 거예요?
예.
종교도 여러 파가 있으니까.
아.
그렇지.
네.
과거의 어떠한 기억 때문에 뭔가 거부하게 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음,
뭐 예를 들어 트라우마라든지 뭐 또 여러 가지 뭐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쵸, 그쵸.
근데 여기서 조금 기분이 나쁜 게 아예 처음부터 지금까지 혼전순결이 아니에요. 이 전에 연애 때 이미 관계를 하셨거든요.
음.
아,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이랑은 지금 관계를 안 하는데 헤어졌던 사람이랑 관계한 거 아닙니까? 잘못된 거 아니에요?
화가 왜 이렇게 나신 거죠? 아니 우리가 뭔 대화를 했는데? 누구나 받는 정부지원금 128만 원!
다음에 부부관계에 있어서 섹스가 또 얼마나 큰 비율을 차지합니까?
이게 나은 거예요?
부부관계랑 섹스는 같은 말입니다.
아니, 새끼야, 부부 relationship
아, 보통 통상적으로 릴레이 죄송합니다.
아,
예.
관계 형성에
아, 죄송해요.
relationship.
대해서.
저도 온갖 섹스밖에 생각이 안 나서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60% 이상은 좀
예.
오, 크다.
차지하지 않나.
철욱이 형은요?
예.
지금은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데 이 결혼 전에는 진짜 중요해요. 이 결혼 왜 웃어요?
우리가 섹스하는 게 이상해요?
아니, 이게.
또 여성분들께서는 이제 또 정신적인 사랑도 있다고 하시지만은 남자들은 또 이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 남자가 이미 100일이면은요 예전에 마늘이랑 저거 쑥 먹던 곰 수준이에요.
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어느 정도 협상을 해야 되지 않나.
네. 그렇죠.
제 말은 조금 여자분한테 조금 죄송한 얘기지만 혼전 순결이 아니셨던 분이고 그 사랑하는 사람이랑 그 트라우마는 극복해 나가면 좋지 않겠냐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5명이 다 혼전순결이라고 쳐봅시다. 스킨십은 어디까지 가능한지.
저는 키스.
진한.
French deep kiss예요.
아, French.
와우!
예.
아.
딥 키스. 와, 나 흥분돼.
뭐?
많이 생각했어.
연 씨는?
뽀뽀?
오, 뽀뽀.
뽀뽀.
키스까지 안 가는 이유는 혹시 뭔가요?
왜냐면은 그거부터 이제 조금 섹슈얼한 느낌이.
아,
아.
키스부터 흥분도가 이제
달궈질까봐.
네.
그렇죠.
올라가니까.
난 좀 많이 만지는 정도?
많이 만진다는 게 어떤 만진다는 아니, 이게 워딩 자체가.
아, 이게 이제 만지되, 이제 조금 중요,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이 혼전 순결이지만, 이 좀 중요 부위를 조금 피하고, 이렇게 뭐 배도 만질 수 있고, 뭐 허리도 이렇게 뭐 만질 수 있고, 이렇게 뭐 끌어안을 수도 있고,
예. 예. 네.
네.
목덜미 잡을 수도 있고, 뭐 하잖아. 그러니까 난 이거야. 가장 소중한 부위를 냅두겠다 이거지.
시뮬레이션 하나만 그려볼까요? 이렇게 묶었으면 좋겠는데.
와,
이렇게 할게요.
뭐 어떤 거 시키시려고.
일단은 둘기 형이랑 연 씨가 사귀어요. 사귀어요. 뭐,
좋아하는 거 봐.
혐오스러운데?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니, 좋아하는 거죠. 어떤 상황이냐면 진한 키스까지 했어요. 근데 연 씨가 혼전순결주의자여가지고 스탑해야 되는 그런 상황.
오빠 미안해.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아니 지금 몇 번째냐?
오빠 왜 화를 내?
아, 넌 내 입장 생각 안 해?
에? 왜 이래?
아니 지금 이게 몇 번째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화내도 안 통하고 그러면 귀엽게 아 나 진짜 오늘 많이 고픈데 어떡할 거예요? 사랑해요! <laughs> 어떻게 건데?
이딴 남자친구 어딨어?
아 저는 근데
얼굴이 벌게졌어.
아니, 설득을 하셔야지.
아, 그래.
그러니까 어차피 결혼하면은 우리 같이 잘 건데 조금 미리 예행 연습한다고 나쁠 게 없잖아요, 맞죠?
아니, 내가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해. 내가 말했잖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지금 너무 더워서 바지 좀 벗고 있어도 돼?
응.
우와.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뭐 자연스러운데?
왜요? 아, 뭐가 더워 지금?
그지?
나는 근데 이런 게 좀 약간 어쩌요? 어때요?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아, 싫어요.
오.
오. 초록이 형은?
나 언제까지 참아야 돼?
아, 미안. 아, 내가 근데 준비가 안 돼가지고 마음에.
나 더워서 바지 좀 벗을게.
아, 잠깐만. 보지 마봐. 아, 내가 근데 진짜 내가 조금만 기다려주면은 내가 진짜 준비해서 제대로 한번 해줄게. 내가 지금.
내가 약간 여자로 안 보이나?
아, 그건 아닌데.
나 갈게.
잠깐만 가지 마봐.
오.
아까 바지 벗는다 그랬나?
아, 뭐야!
아, 이게 하려고 했는데 결혼할 여자니까 깬 거야.
아니, 뭐야! 지금 깨지면 어떡해! 아니, 아, 이게 뭐예요?
아, 아니, 저 자존심 상하는데요?
깼어.
진짜 상한다.
아, 둘 다 그냥.
엄청 상한다.
아.
누구나 받는 정부지원금 128만 원! 다올넷! 우리 사연자분의 이제 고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는 이게 뭐 협상이 안 된다면은 깔끔하게 이별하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강수를 둬야 된다 생각해요. 오빠, 근데 나는 여기까지 안 되면 우리 헤어져야 될 것 같아. 라고 하고 그 키를 그냥 남자친구분한테 쥐어주는 게.
저도 정말 사랑하는 여자면 기다려줄 수 있지 않나. 일단 혼자 해결하고 최대한.
저 동감이에요. 키를 지어주고,
음.
네.
음.
너가 아니면 나 안 돼. 약간 이렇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좀 가치가 맞는 분을 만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누구나 받는 정부지원금 128만 원! 다올넷!